여름에 딱 맞는 비비쿠션을 찾고 계신가요? 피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마법 같은 제품이 있습니다. 2주 동안 사용해본 솔직한 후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름 쿠션 고민 중이라면 집중해주세요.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까지 3중 기능을 갖춘 쥬레오 글로잉 비타민 비비쿠션. 촉촉한 텍스처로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다양한 피부톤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5가지 컬러. 한정된 색상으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가장 밝은 라이트 베이지를 선택했어요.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케이스와 퍼프. 저오염 조네스 원단으로 생활방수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8가지 순수 천연식물 성분과 아데노신, 나이아신아드마이드 효능으로 미백 케어까지 예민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 요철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면서 피부 톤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비비쿠션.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딱입니다. 3시간 운동 후에도 보송보송하게 유지되는 마법의 쿠션. 수정 화장 없이도 완벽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름용 쿠션을 찾고 계신다면 쥬레오 글로잉 비타민 비비쿠션을 추천합니다. 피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